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 전국 하늘 맑겠고요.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십 도까지 떨어져 있는데요. 낮에도 영 도에 머물겠고 찬바람이 체감 기온을 낮추겠습니다. 하지만 내일부터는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면서 극심한 한파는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십 도, 춘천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져 있고요. 한낮에는 영하 일 도에서 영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도 아침인 지금 속초와 강릉 영하 구 도로 춥고 낮에도 이 도에 오르는 데 그치겠습니다. 남부지방 아침 기온 광주 영하 육 도, 대구 영하 칠 도로 한파가 이어지고 있고요. 울릉도 독도는 최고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남해와 동해상으로 눈이 내리겠고요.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삼에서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겠고요. 기온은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